안녕하세요. 와, 지수가 뭐 십몇 거래 이상 오르고 있죠, 지금. 뭐 오늘 이제 그게 깨질 것 같기도 한데, 지금 요 선을 살짝 지금 며칠 전부터 꺼놓은 이 라인, 외국 매수가 아직 안 끊겼고, 요때 말했죠. 제가 하루 정도는 페이크일 수 있다고. 지금 더 가고 있는데 이게 연속으로 팔지 않는 이상까지는 뭐 오늘 떨어진다 그래도 아직은 상승이 꺾였다고 볼 수는 없어요, 지수가. 그리고 지수가 이 라인이죠. 이거를 지금 살짝 벗기고 있는데, 얘를 지금 살짝 벗겼거든요. 벗겨서 뭐 어디까지 갈지는 지금 모르는 상태예요. 여기까지 목표치였고, 오늘 하려는 거는 요 쌍바닥에 대해서 하려는 거예요. 요 쌍바닥. 저번에 쌍바닥을 찍었을 때 목표치가 어느 정도 됐었죠? 요 정도가 딱 목표치가 나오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거를 대형 종목에도 딱 해보면 호텔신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작은 쌍바닥이 나왔을 때 쌍바닥 크기만큼 같고, 큰 바닥이 나왔을 때 이 다시 큰 바닥 크기만큼 같죠. 이렇게 요걸로 이렇게 쌍바닥으로 봤을 때, 그러니까 목표치를 요 정도까지 잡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현재 종목은 뭐가 있냐? 삼성전기 같은 것도 이게 엉덩이가 약간 들린 쌍바닥이긴 한데, 이렇게 쌍바닥이니까 목표치를 뭐 한 이 정도 보면 한 13만원까지는 볼 수 있겠죠. 최소 목표치를. 이 뒤에는 뭐 더 갈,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 13만원까지는 볼 수 있다. 뒤로 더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얘는 10만원권에서는 진짜 살만했었죠. 10만원까지는 제가 괜찮다고 했고, 13만원 정도 되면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되게 짧은데 도움이 되죠. 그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